안녕하세요. 러셀 센텀에서 윈터 스쿨부터 공부하여 부산대학교 의예과의 수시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합격한 이호준입니다. 제가 합격한 전형은 부산대 의예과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1차로는 성적과 생기부로 심사를 하고 2차로는 면접까지 반영하여 심사합니다. 제가 지원한 대학교의 최저는 고3 1년 동안 준비하기에 어렵다고 생각하여 고2 때부터 수능 준비를 했습니다. 고2 때는 내신 문제집과 기출 3회독 정도로 내신 준비와 수능 기초를 다졌고, 고3 때는 1, 2월에 간단한 개념 정리 후 기출과 N제를 병행하는 식으로 최저를 준비했습니다. 내신과 수능을 독립적으로 생각하기보다는 내신도 수능을 위한 단계라 생각하여 내신 공부에 임한 것 같습니다. 고3 때 가장 좌절스러웠던 순간은 모평이나 학평에서 성적이 잘 안 나왔을 때였던 것 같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이런 순간도 수능을 위한 과정이다 생각하여 멘탈을 다졌고, 과거 성적에 집착하기보다는 모의고사로 부족했던 부분을 채우는 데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파이널 기간에 진행했던 실전 모의고사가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수능 직전에는 모의고사 감각을 키워야 하기 때문에 수능 시간표에 맞춰 모의고사를 많이 풀고 싶었는데 일주일에 두 번씩 학생들에게 긴장감 있는 환경을 제공해준 시스템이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바자관 입구에 담임 선생님이 계셔서 생활기록부, 수시, 원서 작성 시 즉각적인 도움 요청과 피드백이 가능하여 좋았던 것 같고, 학습 중 어려움이나 고민이 생기면 선생님과 상담을 할 수 있었던 게 수험 기간 중에 큰 힘이 되었습니다. 고3 학기 중에는 생각보다 수능에만 집중할 수 있는 기간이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온전히 수능에만 전념할 수 있는 summer winter school 기간이 엄청 중요합니다. 이러한 중요한 시기에 바자관에서의 summer winter school을 통해 규칙적인 시간표대로 행동하기, 대략의 내 커리큘럼 짜기, 플래너 활용하기 등 공부 습관을 체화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되어 도움이 되었습니다. 매일 똑같은 수험 생활이 반복돼서 많이 지루하고 힘드실 텐데 앞날 걱정보다는 지금 놓여있는 일에 몰두하다 보면 언젠가 수험 생활도 끝나 있을 겁니다. 모두 힘내시길 바랍니다.